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도다입니다. 열국을 심판하시는 가운데 그 열국을 심판하는 도구로 쓰임받던 바벨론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오십 장 서두에서는 바벨론의 심판이 곧 이스라엘이 회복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는데요. 십일 절부터 시작되는 오늘 본문에서는 바벨론이 심판받는 이유를 설명해 주시네요. 십일 절 시작이 이렇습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나의 소유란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새 번역은 십일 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나의 소유, 나의 백성을 노략한 바벨로니아야 라고 번역했어요. 나의 소유, 나의 백성이라 함은 하나님의 백성을 강조하는 것이기도 하면서 나의 소유, 나의 땅, 나의 역할까지 노략질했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이 마치 자신이 주인인 양 행사했다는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죄를 징계하시기 위해서 막대기로 바벨론을 드셨는데 마치 자기가 주인인 양 행사하면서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착취하고 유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바벨론을 심판하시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세 가지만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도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그 청지기가 마치 자기가 주인인 양 행사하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것들이 무엇인지 살피고 지혜로운 청지기, 주님의 마음에 합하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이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고 부르셨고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데 이스라엘은 그렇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이런 자녀들을 징계하심으로 돌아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죄를 묻어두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죄를 씻어 정결케 하고 죄의 자리에서 떠나고 돌이키도록 징계하는 것이 사랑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억울하게 임한 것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죄를 씻고 정결케 하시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 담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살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데요. 행한 대로 갚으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세요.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는 복이 될 것이고요. 누군가에게는 경고요, 심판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소망이 되고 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요, 심은 대로 거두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씨 뿌리고 복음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가장 강력한 바벨론도 무너집니다. 백년을 가지 못합니다. 바라기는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들의 마음 빼앗기지 않게, 그것들의 나의 인생을 걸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